안녕하세요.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 방금 전에 영상을 올렸는데요. 포켓몬 카드깡 영상을 올렸죠. 근데 또 오늘 아주 기분 좋게 새로운 피규어 두 개가 왔습니다. 네, 바로 네카 에이리언 피규어들인데요. 네카 에이리언은 처음 사보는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근데 이 제품 좀 드라이기 신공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드라이기 신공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clears throat> 이거부터 까보죠. 일단 자, 에이리언 3에 나왔던 에이리언, 네, 도그 에이리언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박스 옆에는 에이리언 3라고 돼 있고, 네, 에이리언 3 밑부분 반대쪽 에이리언 3, 네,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박스 방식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영상은 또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이거를 뜯고 하는 게 좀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뭐 시간이 없으시다거나 너무 긴 거 싫다거나 하시면은 이제 다 찍고 제가 이거 올리면 좀 이제 넘겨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그러면은 저도 이제 처음 사보는 피규어인데 개봉을 해볼게요. 자, 에이리언도 저 최근에 처음 봤어요. 그 호러 피규어 모으시고 리뷰하시는 네트라핑님이 저희 단톡방에 있는데, 그분이 프레데터도 추천해 주셔서 봤고 에이리언도 추천해 주셔서 봤습니다. 둘 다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또 네카에서는 에이리언이랑 프레데터가 정말 괜찮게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피규어로. 네. 가성비 좋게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이야, 역시 네카 에이리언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예. 이런 식으로 그냥 괴물이죠. 예. 자, 요거는 이제 새끼 때 모습인 것 같고, 예. 자, 하자 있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고, 보니까 하자는 없는 것 같네요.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이거 뒤에 <clears throat> 묶여 있는 거, 이거를 제거를 해야 돼서 제가 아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불 위에서 해야겠죠. 이게 아무래도 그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아, 생각보다 뭐 자르기 쉽네요. 생각보다 자르기 쉬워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머리 쪽에도 있네. 네카 프레데터도 참 만족스러웠거든요. 오, 이야, 크네요. 큽니다. 굉장히 큽니다. 오, 이런 식으로 와, 멋있다. 이게 근데 꼬리를 드라이기로 좀 데워가지고 살살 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거 브릭토피아라는 샵에서 샀는데 거기 사장님이 직접 저한테 이제 문자가 오셔가지고 이 구매해 주셔서 감사하다 하고 그 꼬리를 이렇게 움직일 때 이거를 이제 뜨거운 바람으로 데우고 이거를 피라고 하더라고요. 꼬리를. 네, 해보겠습니다. 그냥 무조건 힘으로만 하면 부러지거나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드라이기로 <coughs> 데운 다음에 천천히 이거를 펴주라고 하더라고요. 이 포장 방식 때문에 꼬리가 애초에 이렇게 말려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꼬리를 천천히 펴보겠습니다. 예, 뭐 그렇게 위험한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이게 연질 재질로 되어 있다네요. 연질 재질. 자, 보니까 뭐 리뷰, 유튜브 리뷰 같은 거 보니까 이거 지지대 없이도 이 꼬리랑 다리로 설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영화 에이리언 3에 나왔던 에이리언입니다. 예.
오, 이렇게 보시면은 입 안에 또 입이 있는 에이리언이죠. 예. 일단 뭐 이런 식으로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진짜 말랐네요. 예. 뼈다귀네, 뼈다귀. 그리고 입도 닫을 수 있는 것 같고, 예. 아마 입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한번 세워볼게요, 일단. 얘는 근데 이 영화에서 아마 엎드려 있는 자세 같은 걸로 다닐 거예요. 그래서 좀 엎드려 놓을까 싶기도 하고, 이거를 오늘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피규어 리뷰는 원래 제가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이 부분도 태워야겠네요. 제 방송은 편집 없는 리얼 방송이죠. 리얼 라이브 방송 거의. 잠깐, 이게 세우기가 힘드네. 이게 다리 부분이 망가질까봐 쉽게 힘을 좀 못 주겠네요. 한쪽 다리는 지금 잘 움직이는데 반대쪽 다리가 좀 뻑뻑해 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움직여야 되지? 움직이는 건 맞겠죠? 좀 더 데워서 하는 게 안전할 것 같긴 한데.
오, 역시 드라이기 신공 좋습니다. 드디어 움직이네요, 다리가. 이렇게 해서 어떻게 세워야 되지? 이렇게 세우고 약간 벌리고, 이게 액션 피규어라서 이렇게 세우나? 이렇게도 서지고, 도그 에이리언은 엎드려 있는데, 엎드려 있는 자세를 한번 취해 봐야 되나? 네, 일단 대충 이렇게 세워보고, 나머지는 지지대도 있고 뭐 조그만한 것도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개봉을 해볼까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좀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조그만한 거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지지대 있고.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에이리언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여기 놔두고, 요렇게. 자, 아니다, 이걸 치워야겠네요. 자, 두 번째 에이리언, 이거는 최신작 에이리언 로물러스에 나왔던 에이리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박스 뒤에 이런 식으로 사진 같은 게 있고, 이것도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사실 이거를 살려고 들어갔는데 이제 아까 방금 뜯었던 게 입고돼 있어서 그것도 샀습니다. 오, 이거 확실히 괜찮네요. 최근 거라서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방금 거보다. 이게 이중으로 돼 있거든요. 뭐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두 개 가격은 거의 똑같은데 이게 훨씬 낫네요. 확실히 최근 거가. 네, 보여드리면은 일단 손파츠 엄청 많죠. 손파츠 엄청 많고 뭐 기타 다른 것들도 많습니다. 예, 여기도 뭐 새끼 에이리언이 있고, 그리고 이게 본체. 예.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시면 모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방금 개봉했던 에이리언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구성 파츠도 많고, 그리고 이런 거 영화 보신 분들만 아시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조금 거의 나오는 영화에 나오는 건데 좀 징그러운 건데 이게 사람 얼굴에 붙거든요. 아무튼 본체 좀 끼워보고, 얘는 그냥 뺄 수 있나? 아, 얘는 그냥 뺄 수 있네요. 요런 거, 요런 거. 네. 에이리언이 공포 영화인데 사실상 뭐 그렇게 무섭진 않습니다. 무섭진 않은데 좀 징그러워요. 네. 무섭진 않고 좀 징그럽습니다. 좀 잔인하고. 네. 근데 막 그렇게 막 무서운 영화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무서운 영화는 아니고, 에이리언 시리즈도 재밌어요. 네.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리언 시리즈 재밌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와, 보이십니까? 이야, 실제로 보면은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방금 꺼냈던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와, 도색 퀄리티 끝내주고요. 에이리언 꼬리도 좀 펴주고, 꼬리는 드라이기로 데우라고 하셨으니까 데워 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꼬리를 세우니까 훨씬 안정적이게 잘 펴지네요. 네. 자, 이거는 잘 서나? 오, 이거 서기도 잘 섭니다. 이건 뭔가 꼬리에 힘도 있고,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꼬리를 좀 내려 볼게요. 약간 내리고 이렇게 좀 더 내리고 끝부분 올리고 이렇게 하면, 오, 아, 이건 너무, 자, 세우면 이렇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방금 거 오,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면 잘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게 훨씬 낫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람 얼굴에 붙어 가지고 알을 낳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리언이 되는 거거든요. 네. 좀 징그러울 수 있는데, 예, 아무튼 와, 퀄리티 진짜 좋습니다. 예, 저희 엄마는 <laughs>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원래 저희 엄마가 괴물 같은 거 좀 싫어해가지고. 예, 그리고 아까 깠던 거. 예. 자, 아무튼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네카 에이리언 이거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이번에 나온 로물러스 버전 추천드릴게요. 네, 아무튼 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